아니, 그거는 스트라이커로만 깨봐가지고 넘기긴 했습니다. 만능이죠. 그러니까 스트라이커로도 깼는데 라이엇건이라고 못 깰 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서 일단 그건 잠깐 보류했어요. 스컬셰이커, 스컬 쉐이커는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너무 낭만이에요. 안 죽더라고요. 근접해서 때려도. 데미지가 약해서. <laughs> 진짜 차라리 스컬셰이커 하나 들고 해봐요. 진짜 님들. 진짜. 그래, 알았어. 해볼게 해볼게 내가 나중에. 그래, 풀강 하면은 몰라. 씨발 해봐. <laughs> 나중에 해볼게요. 나 진짜 일단 해볼 수는 있는데 장담은 못합니다. 이미 고혈압 있는데 뭐 하면은 또 말씀하신 분들이 약값 주겠지. 고혈압 약값 두 달에 거의 삼만 원 되거든요. <laughs> 챙겨주실 거죠 여러분들? 말씀하신 분. 단풍곰님, 대사마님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 저 진짜 혈압약 먹으면서 하고 있어요. 저 게임 원래 혈압이 높아가지고 유전 때문에 백육십짜리 먹고 있습니다. 혈압이 너무 높아서. 근데 스컬셰이커 계속 말씀하셨으니까 하면은 뭐 챙겨주시겠지. 어, 약값이라도 보태라고. <laughs> 뭔 소리야 이거? 미션? 뭔 미션? 아, 스컬셰이커 클리어? 누가 주신 거야? 자, 잠깐 이거를 오, 오늘 주면 어떡해요? <laughs> 아, 스컬셰이커 꼭 할게요. 아, 일단 미션 걸어주신 분 감사합니다. 그거 대가리 깨져도 하겠습니다 진짜로. 아, 단풍곰님이에요? 아, 아이 감사합니다. 자, 대가리 깨져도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로 미션 걸어주셨으니까 스컬시 유튜브 최초로 가자. 그래. 근데 솔직히 최초로 한 거 많아요 저. 어, <laughs> 많긴 많은데 또 요청하면 또 해야지. 아, 또 챙겨주시는데 안 할 수가 있나. 혈압감약 챙겨주셨는데.
Shrine.
에? 아이고, 만 원 또 들어왔네. 아, 카일리님, 어, 감사합니다. 야, 두 달치 약값 벌었다. 감사합니다. 대사마님도 빨리 참여하세요. <laughs> 님이 먼저 얘기 꺼냈잖아요. 내가 다 기억하고 있는데. 단풍공님은 옆에서 거든 것 뿐이고.
대사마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스컬세이커 화이팅 키키읍.
와, 대사마님 참여 감사드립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사만 원 된 거네. 사만 원이네. 감사드립니다. 갑시다. 그러면은 이번엔 좀 특별하게 가려고요. 긴장감을 위해 new game으로 갑니다. 지금 약이 너무 많아서 안 죽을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new game으로 악몽을 경험합시다. 그리고 만약에 후원 없었으면 그냥 하려고 그랬거든요. 풀강 상태로. 근데 또 지금 여기 밑에 하단에 보시면 삼만 원 걸려 있잖아. 어, 해봅시다. 이걸로. 고양이는 그대로 착용하고, 왜냐면 샷건탄 부족하니까.
그걸로만 못 깨거든요. 그래서 고양이는 무조건 차고 애슐리 특전 없이, 나도 특전 안 쓰고 기본 무기만 쓰고 디엘씨 무기만 파는 걸로 초반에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특전 안 쓰고 한번 해봅시다. 근데 그런 것도 어? 돈 걸으셨는데 그냥 재밌게 스무스하게 하면은 또 재미없잖아. 이렇게 또 미션 걸려있으면 진심인 유튜버니까 보여드려야지. 일단 좀 해보고 아, 터지면은 중간에 좀 바꿔가면서 하면 되니까 네, 일단은 뭐 해보겠습니다. 장탄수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업그레이드 할 거 많아요. 케이스는 페세타로 바꾸고 이거는 사용하고 이건 팔고, 아, 디엘씨 무기 정도는 팔아줘야 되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S 플러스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무기 어, 얻는 건 다 팔고. 아, 재장전 존나 느리네 진짜. 아, 애들이 안 죽는데?
Next.
아, 잠깐만 누나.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Give me a break already.
아, 지옥이다 지옥이다. 아, 진짜 지옥이다. 아, 빵봉지 불러 그냥.
It's my lucky day.
<laughs> 안 죽어 애들이. 애들이 너무 안 죽는데? 야, 도망치자. 이거 빵봉지 못 죽인다 이거. 오! 하, 아, 뭘 조사를 하고 있어 임마. 어.
They keep coming.
아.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니, 왜 안 죽어? 어? 어? 와, 씨.
Huh?
와, 씨. 뭐 이렇게 안 죽냐? 아, 이거 회복하면 안 되겠다. 앞에 가서 회복할게요, 그냥. 야, 이건 진짜. 설마 이거 열었다가 죽는 거 아니겠지? 그건 아니고. 위력 하나는 무조건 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달걀. 아니, 아껴. <laughs> 흥청망청 쓰지 말자.
이거는 팔 거니까 갖고 가고. 아시다시피 수류탄 섬광 안 쓸 겁니다. 어머, 잠깐만. 어, 저건 못 참어. 어, 이거 하나만. 어, 닭들이 날 도와준다. <laughs> 이건 기적이다. 여기서 알 먹어본 적도 없는데. 이거 칼 딱 얘까지 잡아야 돼요. 얘. 그 소대가리 새끼 있잖아요. 걔까지 잡아야 돼. 됐어. 그럼 딱 될 겁니다. 아, 맞다. 여기 식칼 하나 더 있지? 그러고 보니까. 빨리 올라가 임마. 됐어, 됐어. 이거 몸 싸야 되나? 대가리가 아니라? 몸 싸볼까요? 아, 근데 몸 싸도 죽진 않던데. 아, 또 왜 와? 어, 몸 싸야 되나 이거? 몸 쏘면은 꽤 잘 죽네? 는 아니고. 아, 안 죽네. 왜 어딜 쏴야 되는 거야 도대체? 하, 이제 여기서는 좀 괜찮아지겠지? 업그레이드 좀 하면. 억가 제조기 스컬셰이커. 오케이. 그것만으로 한번 깨보겠습니다. 세계 최초인가? 깨면은? 모르겠다. 그냥 해. 아유, 최초가 뭔 소용이야. 근데 뭐 제가 깨면은 남들도 다 깰 수 있다는 거니까. 왜요? 물음표 뭐야? <laughs> 물음표 왜요? 아, 제가 깨면 다 깰 수 있어요 진짜. 이거는 뻑 안 치는 거고.
Welcome. Things on sale, stranger.
이것까지 팔고,
Ruby's all rubbish.
이거 팔고, 이거 팔고, 그리고 권총 이것도 팔고, 화약도 팔고.
It makes no difference. <laughs> Thank you.
나 이거 수리 한번 해주고,
Easy work. Try that on for size.
하나 올리고.
We're starting to get an idea of your tastes, friend. See how that feels, mate. There you are, as
아, 연사속도 찍을걸. 아, 그러고 보니까.
pleasant travels.
아, 연사 찍자, 연사. 벨벳 블루가 나왔네? 팔거, 수류탄, 소총.
I'll buy almost anything.
소총도 있었네. 어, 시카고도 아. <laughs> 계란 하나, 맞아.
Well, well, I can certainly do something.
됐어, 됐어, 됐어. 와, 됐다.
Dazzled, are you?
약초는 안 돼요. 뭐 약초 같은 <laughs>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생명수인데. S 플러스 한번 노려보자. 터지면은 뭐 다시 해야 되고 하지만, 어, 그래도 최대한 해봅시다. 아, 장전 다 안 해도 되는데. 다섯 발 한 번에 장전 가능해서. 한 방가? <laughs> 뭔 한 방? 아, 왜 또 저주를 하려 그래.
Next.
아우, 씨. 잠깐만. 어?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와, 나 방금 뒤집 뻔했네. 한 방은 아니네.
They keep coming.
치명타 터지면은 한 방에 되는 것 같고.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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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씨부랄 진짜.